오늘의 본문은 시편 13편 계속해서 봅니다. 요드 김멜 라메 네사흐 מזמור לדוד. עד אנה 언제까지, how long עד까지 אנה 언제 אדוני 여호와께서 תשכחני 나를 잊으시며 נצח 영영이 עד אנה 언제까지 תסתיר 숨기시겠습니까? את פניך 주의 얼굴을 ממני 내게서부터. 그리고 עד אנה 언제까지 אשית 내가 둡니까? עצת 고통 가운데. 또는 이 עצה라는 말이 이제 뜻이 많이 있는데 사전적인 측면에서는 עצה는 고통이지만 반역이라는 뜻도 있어요. 두 번째로. 그래서 내가 반역 가운데 בנפשי 내 영혼의 어떤 고통 또는 반역 가운데 있겠습니까? 그리고 יגון בלבבי 내 마음이 יומם 매일 내 마음의 슬픔 가운데, יגון은 슬픔 가운데. 그리고 עד אנה 언제까지 ירום 높아집니까? אויבי 내 대적 내 원수들이 עלי 내게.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냥 암송하고 마칠까요? עד אנה אדוני תשכחני נצח 언제까지 여호와여 영영이 나를 잊으시겠습니까? עד אנה תסתיר את פניך ממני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시며 עד אנה אשית 내가 עצות בנפשי 내 영혼을 뭐 고통 가운데 또는 반역 가운데 두겠습니까? יגון בלבבי 내 마음이 슬픔 중에 יומם 낮에 슬픔 중에 있겠습니까? עד אנה ירום אויבי עלי 언제까지 여호와여 내 대적이 내게 높아지겠습니까? 참 우리 영혼의 탄식이죠. 한 번 더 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성경에서는 2절까지죠. 네 번 반복되는 <clears throat> 우리나라 성경에 잘 안 나와 있는 עד אנה אדוני תשכחני נצח עד אנה תסתיר את פניך ממני עד אנה אשית עצות בנפשי יגון בלבבי יומם עד אנה ירום אויבי עלי עד אנה אדוני תשכחני נצח עד אנה תסתיר את פניך ממני עד אנה אשית עצות בנפשי יגון בלבבי יומם עד אנה ירום אויבי עלי. 오늘도 이런 탄식 가운데 살아가지만 기도 가운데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